우리 지구를 지켜주는 자기장에 거대한 약점이 생겼습니다. 그것도 아주 빠른 속도로 커지고 있죠. 이게 바로 남대서양 자기 이상, 줄여서 에스에이에이라고 불리는 현상인데요. 남아메리카와 남대서양 위쪽 하늘, 이 광활한 지역에 걸쳐서 지구 자기장이 다른 곳보다 유독 약한 곳이 있다는 겁니다. 유럽 우주청의 Swarm위성이 보내온 데이터를 보면요. 지난 십일 년 동안 이 약한 지역이 어마어마하게 커졌습니다. 유럽 대륙 절반만한 크기로 말이죠. 그냥 넓어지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최근에는 이 약한 부분이 두 개의 뚜렷한 중심으로 쪼개지는 좀 더 복잡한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특정 지점에서 약화되는 속도가 더 빨라지고 있다는 뜻이죠. 도대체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 걸까요? 원인은 땅 위가 아니라 저 깊은 곳, 우리 발밑으로 한 이천구백 킬로미터나 들어와야 나오는 곳에 있습니다. 바로 지구의 액체 외핵과 맨틀이 만나는 그 경계 말이죠. 과학자들은 역자속 패치라는 걸 핵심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원래 자기장은 지구 핵에서 바깥 우주로 뻗어나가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이 지역에선 이상하게 자기장이 거꾸로 핵 안쪽으로 다시 빨려 들어가는 흐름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런 이상한 역자속 패치는 왜 생기느냐? 바로 아프리카 대륙 땅속 깊은 곳에 있는 거대한 암석 덩어리 때문입니다. 주변보다 밀도가 엄청나게 높은 녀석이죠. 그러니까 이 거대한 암석이 지구 외핵에 있는 액체철의 흐름을 막고 휘저어 놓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역자속 패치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이 패치가 서쪽으로 이동하면서 남대서양 위쪽 자기장을 계속해서 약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기장이 이렇게 약해지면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지구의 방패막이 얇아지는 거니까요. 우주에서 날아오는 해로운 입자들이나 태양풍을 제대로 못 막아주게 되는 거죠. 결국 이 입자들이 낮은 고도까지 훅 들어오면서 지구 궤도를 돌고 있는 우주기술에 직접적인 위협이 됩니다. 이 지역을 지나가는 인공위성들은 위험한 수준의 방사선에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전자장비가 고장나거나 컴퓨터가 갑자기 먹통이 되고 힘들게 모은 데이터가 한순간에 날아가는 심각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이게 그냥 이론적인 위험이 아니고요. 아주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나사에서는 허블 우주망원경이 이 지역을 통과할 때마다 아예 핵심 장비 전원을 꺼버립니다. 그만큼 위험하다는 거죠. 국제우주정거장도 예외는 아닙니다. 우주 비행사들의 안전을 위해 정거장이 이 지역을 지날 때는 우주 유영, 즉 우주선 밖으로 나가는 활동이 절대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건 철칙이에요.
근데 이게 단순히 남대서양 그 지역 한 군데만의 문제로 볼 수는 없어요. 좀 더 크게 보면 사실 이건 지구 전체 자기장이 새롭게 재편되는 거대한 흐름의 일부거든요. 흥미롭게도 남대서양 쪽 자기장은 약해지는데 정반대편인 시베리아 상공의 자기장은 오히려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한쪽은 약해지고 다른 한쪽은 강해지고 지구 자기장의 힘이 전 세계적으로 재분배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죠. 바로 이런 자기장의 불균형 때문에 우리가 아는 북자극이 최근 수십 년 동안 캐나다에서 시베리아 쪽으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동하고 있는 겁니다. 다 연결된 현상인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당장 지구가 어떻게 된다 그런 건 아닙니다. 지질학적 증거들을 보니까요. 이런 현상은 사실 아주 오래전, 약 천백만 년 전부터 주기적으로 생겼다 사라졌다를 반복해왔더라고요. 지구 입장에산 꽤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지금 자기장이 약해진다고 해서 이게 곧바로 지구의 N극과 S극이 완전히 뒤바뀌는 자기 역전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게 바로 과학자들의 분석입니다. 이번 연구를 이끈 크리스 필레이 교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Swarm 위성 같은 걸로 오랫동안 정밀하게 들여다보지 않았다면 이렇게 복잡하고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지구 자기장의 모습을 알아내는 건 불가능했을 거다 라고요. 다행히 Swarm 위성의 임무는 이천삼십 년까지 연장됐습니다. 정말 살아있는 것처럼 역동적인 우리 행성, 지구의 자기장이 앞으로 또 어떻게 변해갈지 그 비밀을 풀기 위한 인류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